오늘은 여러분 제가 PPT 찾기를 해볼 건데요. 이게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환기시키는 거라. 그런데 제가 게임 유튜버잖아요. 편집하기 귀찮아요. 응? 아, 내가 잘못 쳤구나. <laughs> 민족의 오늘은 스터디 유튜버가 됐네요. <laughs> 딴딴딴딴. 아, 여러분은 최애 아이돌은 뭔가요? 저는 BTS입니다. BTS 다음에 위너. 위너 노래 좋잖아요. 아, 복수형이라서 부족. 아, 이거 발음 들어야지.
Trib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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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ibe. 딘딘딘딘. 응, 그럼 망했는데? 저거 찾아야 되는데. 다시 찾습니다. 아, 나 귀찮아. 딘딘 물품들이.
Ethnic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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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thnic, 오케이. 저거. 아, 춥다. 이 게임을 막 게임도 자주 했고.
Divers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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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rse, 다양한. 아우, 귀찮아. 여러분들도 모비즌 깔아서 이렇게 하세요. 아주 편하던데. 그런데 이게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어요. 전 무료로 하고 있어서 얘 마크가 안 없어져요. 좋긴 해요. 여러분, 그리고 방스 구하시는 거 많이 까먹으실 거예요. 언니라도 해줘, 폰카 언니.
Especially. Especially.
Especially.
Especially.
Especially. <laughs> 그리고 제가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저녁 아니면 없어요. 저녁에 안 하고요. 그리고 제 최애 유튜버가 바로 칠흥. 아니, 솔직히 잠깐만. 솔직히 고칼이시지 않습니까? 제가 채널에 영상 올리자마자 4초 전에 들어갔어. <laughs> 아주 기특해. 화산.
Volcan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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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olcano. 예! <laughs> 아마도 내일 영상 올라올 수도 있어요. 오늘 찍은 거라서 내일이 월요일이에요. 오늘이 일요일이고 내일 학교 가고 싶다. 드문. 제가 인도네시아에 대해서.
Rare.
네, 너무 쉽죠? 아니, 그런데 저한테 반신을 안 갈아줘요. 진짜 짜증이 나네. 아니. 그런데 죄송한데요. 제가 반모상 중에서 두 명한테 반신을 걸었는데 그분 닉네임 까먹었어요. 하하. 일단은 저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자카르타. 어머나.
Jakarta.
자카라. 몰라요. <laughs> 자카르타.
Jakarta.
제가 지금 무슨 토픽으로 알고 있냐면 인도네시아 패션 브랜드. 아마나 인도네시아라고 해야지. 얘야. 피곤해. 전 3학년입니다, 여러분. 만만한 줄 모르겠습니다. 잠깐만. 이게 안 나오는데요.
N 빠졌다. N 빠졌다. N 빠졌다. 아, oh my god. 저녁이 되면 저 미친답니다. 지금도 참 미쳤어요, 얘야. 정부.
Government.
Government. 많이 들어봤는데 government. 그렇지 않나요? 응, 기분 탓? 지금 차 소리가 어마어마하죠? 지금 막 비가 끝나서 그래요. 보르네요. 모르네요. 오, 마지막이다.
Borneo.
보르네요.
Borneo.
보르네요.
Borneo.
보르네요. 모르네요. 와, 7분이 넘었네요. 오. 예, 그러면 여러분, 끌게요. 여러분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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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이.